성도들을 사랑했고 교회를 음, 사랑한 것 같아요. 이식 수술하고 나와서는 그때 제 기억으로는 한 이, 삼 개월 쉬었나? 음, 쉬고 바로 나와서 음, 설교하고 이제 교회를 사역하기 시작했죠.
아, 교회 나갔더니 네 명이 신학교 가겠다는 거예요.
어, 저도 신학생 양육을 여기에서 받았는데 우리 여기 신학생들 많잖아요.
특히 또 육공칠교회는 신학생들 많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릴 때부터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이게 공부가 되게 어려워요, 저한테는.
어, 우리 탈북민 신학생들이 어, 어떤 신앙의 연륜이 길어서 혹은 성경을 좀 알아서 신학하는 분들이 잘 없습니다. 네, 대부분 다 이렇게 성경의 기반이 좀 없, 없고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가다 보니까.
탈북민 출신 목회자들한테는 꼭 해결해야 될 문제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한국 신학대학교나 대학원에 가게 되면 성경을 안 가르칩니다. 왜 안 가르치냐면 가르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가르치는 거죠. 그 남한 출신 목회자들은 어려서부터 체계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성경을 다 배운 사람들이 신학대학교 가서 신학을 배우기 때문에 굳이 따로 성경을 가르쳐야 될 이유는 없어요. 그래서 성경을 체계적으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탈북민 출신 목회자들은 성경을 배울 기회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 땅에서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한 것도 아니고 어디 가서 신학교 들어가기 전에 체계적으로 성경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은혜 받아서 들어간단 말이죠. 그러면 신학 공부는 열심히 하고 머리들이 좋고 열정도 좋고 이래서 졸업은 하는데 문제는 현장 목회를 할 때 현장 목회는 신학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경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가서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다들 현장 목회를 그래서 손을 못 대요. 그래서 대부분 탈북민 목회자들이 보면 주변 사역을 많이 해요. 구제 사역, 그 북한 선교 사역 이런 사역들을 이렇게 많이들 하는데 그래서 현장 목회 어려움들을 많이 겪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그러다 북한 문이 열리면 이 사람들이 그쪽으로 다 가보, 가는데 여기 문제가 거기 간다고 해결됩니까? 거기 가서 교회들이 만들어질 텐데 성경 없이 북한 교회들은 출발하게 되는 거예요. 목회자가 성경 없이 그 교회가 출발하면 수많은 문제들이 생기고 그 문제들을 헤쳐 못 나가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었냐면 장신대, 총신대 다니는 신학생들, 이제 주중에는 신학교 다니고 김성근 목사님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한 강의를 그 이 신학생들이 구십 분짜리를 사십 분까지 압축해서 만들어서 외워서 자기 것을 만들어서 매주일 와서 사십 분씩 발표를 해요. 그러면 이거는 자기 것이 될 수밖에 없어요. 내뱉으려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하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딱 성경 안에 있는 얘기만 그렇게 매주 발표를 하고, 발표하면 또 밑에서 듣던 학생들이 질문을 해요. 이건 왜 이렇습니까? 이거 저건 왜 저렇습니까? 하면서 토의 토론이 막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야, 나는 이 문제가 너무 아팠어요. 너무 마음이 아팠고, 그래서 하나님께 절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성경을 모르고 다 목사가 되고 사역 현장에 쏟아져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네가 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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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이랬어요. 그냥. <laughs> 그래가지고 기도하다가 아, 예, 제가 할게요 했더니 하나님이 그 신학생들을 보내주셨어요. 저희 교회에.
내가 백오십칠 교회 와서 우리 성근 목사님을 통해서 들었던 말씀은 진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런 발달이 됐어요. 아, 백오십칠 교회에 한 정확히 말하면 딱 오 년 있었던 것 같아요. 오 년이 참 저를 진짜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훈련하는 가정 중에 제일 큰 가정이었고요. 만약에 내한테 그, 그런 가정이 없었다면 아마 저는 소위 말하는 날파리 같은 신학생이 아마 되어 있거나 아니면 많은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되게 비인간적인 아마 그런 목회자가 됐을 것 같아요.
목사님이 여기에 생명이 있다, 여기에 복이 있다, 여기가 진짜 길이다, 여기가 천국이다 라는 것들을 김성호 목사님이 경험을 하시다 보니까 그때 경험하게 되고, 그래서 계속 말씀을 이렇게 배우다 보니까 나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싶어요 라는 그 간절한 마음이 있었죠.
어, 다른 교회도 되게 오래 다녔었어요. 근데 그때까지 뭐 하나님 만난 적도 없고 교회에 이제 그렇게 정착하면서 아이를 키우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산후우울증이 와가지고 하루에도 죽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목사님이 딱 날 보더니 많이 힘들지? 이러는데 그 말 한마디에 그냥 이 마음이 이, 이까지 얼어붙었던 게 이렇게 쭉 녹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제 애를 업고 이제 뒤에서 이렇게 막 얘기를 듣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앉아 공부한 학생들보다 더 듣고 싶, 더 진짜 열심히 들었던 것 같아요. 참가하고 기도 시간에도 그렇게 참가하고 그렇게 기도를 막 하다가 저희는 뭐 회개 기도가 어떤 건지도 몰랐어요. 근데 목사님 이제 이렇게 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다 회개해라. 이제 회개 기도하고 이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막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회개 기도가 터진 거예요. 그리고 터지고 막 회개의 영이 임해가지고 제가 진짜 생각하지도 못했던 까지도 다 이렇게 진짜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필름처럼 막 지나가면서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악한 사람이었, 나는 악하지 않다고 막 이러던 사람이었는데 막 이게 그냥 스스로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막 믿어지고 십자가에서 아, 예수님이 나의 이런 죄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구나. 이게 그냥 그냥 누가 뭐 설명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오는 거예요. 그때부터 신앙이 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생기더라고요. 계속 이제 기도하면서 성경 공부를 배우고 가면서 신학교 가야겠다 해가지고 여보 나도 가겠다고. 목사님 저도 신학교 가겠습니다.
이 교회에서 하는 말씀 훈련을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받다 보니까 일취월장해요. 그래서 어느 순간 훨씬 성경을 잘 알고 또 헌신적이고 또 말씀대로 사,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성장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저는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음, 말씀이 이들을 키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예수도 안 믿는 사람이 신학교 간다고 나를 찾아왔어. 이거 어떻게 보내요, 이거?
아무래도 좀 아직 성경도 못 배우고 아직 하나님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았는데 신학교부터 가겠다고 하니까 목사님도 좀 당황스러웠던 것 같아요. 갔는데 딱 들어서는 순간에 다른 막 공동체 가면 뭔가 이렇게 외롭고 막 이랬는데 그 공동체 간 게 뭔가 이렇게 가족 같은 분위기 있잖아요.
이거 원칙적으로 보낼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거. 그래서 야, 난감해가지고. 근데 왜 가냐? 왜 신학교 가려고 하냐 했더니 그 말이 내 마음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목사님, 나 벤츠도 타봤고 이제 세상에서 해볼 거 다 해봤어요. 근데 살고 싶지 않다고. 세상에 너무 허무하다고. 그래서 나 이제는 하나님 길을 가겠다고. 그 말을 하는데 아, 이놈은 가겠구나. 세상을 완전 버린 사람은 갈 수 있어요. 세상이 정말 아무것도 없구나 그거 깨닫고. 그래서 저 다 보내줄게.
목사님 말씀을 이렇게 듣다 보니까 또 목사님이 장점이 이야기 설교를 이렇게 다 풀어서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더 강렬하게 오는 거예요. 아, 저 하나님이라는 분 좀 만나고 싶다 나도. 막 이런 생각이 너무 간절하게 드는 거예요.
저 다 보내줄게. 하고 등록금이랑 돼야 되잖아요. 그때 내가 이 탈북민 신학생들을 키우겠다는 의지가 진짜 강했어요. 하나님 주신 사명이라서 그런가 봐요. 여보, 우리 전세금 털어서라도 쟤들 등록금 만들어서 보내자. 근데 또 집사람이 응, 그러자 이러는 거예요.
등록금이 없으니까 저를 보내야 되겠는데 목사님 전셋집을 빼가지고 제 등록금을 대주려고 하셨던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걸 들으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정말 선택하셨구나. 그럼 목사님 이제 전셋집 빼라 지금 이렇게 부동산에, 부동산을 지금 찾아서 걸어가시다가 전화를 받으신 거예요.
어떤 권사님인가 집사님인가 이렇게 기도하시다가 이 교회에 후원하라는 마음을 주셨다고. 그래서 등록금이 해결됐거든요.
그래서 그래 그러자 집으로 가는데 한 열 발짝 정도 걸었던 것 같아요. 음성이 확 들어오는 거예요. 야, 내가 사람 보내면서 돈을 안 보낼 것 같으니? <laughs> 그래서 아멘 하고 가는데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애들 그 등록금 하시는 돈이랑 다 하나님 그 기쁘게 보셨던 것 같아요.